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자, 오늘 3월의 첫 번째 키워드가 마을기업 최종 선정입니다.
네.
마을기업이 뭔지 알아요?
마을에 있는 기업 아니에요?
그렇지.
<laughs>
그 5인 이상의 지역 주민이 지역의 어떤 자원을 활용해서 소득과 일자리를 창출하는 마을 단위의 기업을 마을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그 지역의 소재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지역 자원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5인 이상이 이제 회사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지역 자원이라 함은 배가 될 수도 있고,
물건, 어떤 생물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렇지.
유무형의.
말씀을 되게 잘하시는 분이 어떤 스피치 학원을 만드시는데도 이것도 뭐 마을 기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자원은 자원이잖아.
선배님 되게 잘할 것 같아.
아, 나? 아, 근데 나는 마을 기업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해보지도 않고.
아, 난 사기업이 좋아.
마을 기업이 지원이 많지 않나요? 그럼 이런 것도 해보면 좋지 않나?
지원은 많은데 소득을 나눠야 되잖아요. 사기업도.
그리고 되게 투명해야 돼.
그렇지.
<laughs> 빼먹을 수가 없어.
우리는 안. 내가 생각해도 안 투명해. 자, 울산시가 사전에 그 마을기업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법인이나 단체를 3개, 4개 정도를 발굴해서 이게 정체성, 사업성 이런 것들을 다 갖출 수 있는지 한번 딱 보고 행정안전부 장관이 지정을 한대요. 무려 57개 마을기업이 운영 중이고 올해만 3개의 회사가 신규 마을기업으로 최종 지정이 된다 그래요.
예.
네.
3개만 지정이 된다고요?
예, 아니 3개 올해만. 올해.
아, 이미 57개는 하고 있고.
첫 번째가 우리 말했잖아.
뭐요?
이게 무형이다. 주식회사 이야기 끓이는 주전자라는 회사가 있어요.
<laughs> 이야기를 끓인다고요?
이야기를 아까 인문학.
바글바글바글. 인문학.
제가 좋아하는 인문학.
교?
왜 비웃지?
<laughs>
예를 들어서 글쓰기, 교육과정, 그리고 카페 운영을 하신대요. 여러분들이 모여서 커피도 한잔 하면서 인문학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한 잔씩.
이 그림이 보여줘야 된대요. 그래서 그림을 보여주면서, 자, 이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거 제 카메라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스토리원이래요.
스토리 똑같은 회사 아니에요? <laughs> 이야기, 스토리.
스토리원, 이게 이야기 하나잖아.
<laughs>
<laughs> 아까 이야기를 막 끓였고 여기는 이야기 하나. 도자기 공방하고 역시 카페와 펍을 결합한 이색적인 공간을 운영하면서 지역 상권에. 그리고 와, 이게 가보면 이렇게 도자기들이 쫙 진열돼 있고, 그지? 되게 멋있겠다.
약간 근데 펍이래요. 영국에 있는 술집, 약간 힙한 감성이랑 도자기가 만났다는 거니까.
응. 아, 거기 fish and chips 파나? <laughs> 아, 나 이거 뭐 먹어?
<laughs> 요새는 뭐 먹어요? 피시앤칩스 유행 아니에요?
아니, 뭐 언제적? 야, 그럼 너는 뭐 먹어?
<laughs>
그럼. 아니, 영국 가면 fish and chips 아니, fish and chips 하니까 나 옛날 내 친구 생각난다. 지금 영국에 간 거야. 이름도 서재섭이야.
<laughs> 재섭이?
서재섭인데 여권에 제가 전선민이면 선민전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서재섭 이름 거꾸로 해봐. 재섭서가 돼.
재섭서. <laughs>
<laughs> 재섭서야.
진짜 어디서 들은 걸 있어가지고 아, 자기 영국에 가면 fish and chips를 정말 먹고 싶대. 그러니까 딱 나오는데 실망한 거지.
<laughs> 네.
그냥 그거야.
생선 튀긴 거.
생선 튀겨놓고 감자 넣고 그게 끝이야.
생선 튀긴. 그렇지.
아, 그리고 세 번째 회사가 어스에코빌리지 주식회사인데, 어스, 우리 함께 친환경 마을.
세 번째 회사는 좀 에코하게 하자. <laughs>
Us가 우리 us 말고 지구 us 아니에요?
지구인가?
Earth네, earth.
지역에 놀고 있는 공간 있잖아. 어린이 생태 놀이터, 그리고 가족형 콘도미니엄.
네.
우리 엄마들 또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한테는 여기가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좋죠.
1차년도 사업비가 최대 5천만 원까지.
어?
만약에 지역사회공헌의 경영 실적이 뛰어나다 그러면 2차, 3차의 재지정을 통해서 5천만 원이 또 추가 지원. 자, 마을기업은 연 2회 시와 행정안전부의 심사를 거쳐서 지정이 되고 2차 마을기업이 또 이제 오고 있는데요.
네. 네.
공모가 4월 중에 예정이 돼 있대요.
아, 4월. 지금 3월이니까 한 달 남았네요.
그러니까 지금 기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지원이 가능한 거 아닌가? 그죠?
가능하겠죠?
마을기업으로 가겠다.
마을 기업에.
오케이.